아, 팔. 학교에서 애들이 전부 이세돌 얘기하길래 나도 리와인드 봐보려는데 이거 <laughs> 보고 있네. 비챤 누나. 어, 그래. 누나야, 누나. 어, 많이 많이 친구들한테 이제, 어, 전파해. 어, 전파해. 처음부터 이세돌이다 하지 말고 이제 노래부터 이제 들려줘. 어, 노래부터 이렇게 들려줘. 어, 그러고 이제 이세돌인 거 이제 버튜버인 거 숨겨, 숨겨. 그 다음에 이제 노래만 먹-, 먹인 다음에. 하하하. 사실 네가 먹던 노래, 노래를 부르던 사람은 버튜버였어. 뭐? 그럴 리가 없어, 버튜버라니! 내가, 내가 버튜버를! <laughs> 그, 그래도 노래는 잘 부르니까 바, 방송 한번 봐볼까? 어, 뭐, 뭐, 뭐야. 푸, 생각보다, 생각보다 재밌어. <laughs> 아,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육 개월 후 이세계 아이돌 자유 게시판 뿌직. <laughs>
그 후 미래에 안녕하세요, 신입이에요. 첫 도네합니다.
아.